욥기 사십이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구약성경 팔백사 페이지. 욥기 사십이 장 일 절에서 육 절 찾으신 줄 알고 봉독하겠습니다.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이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옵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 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아멘. 아멘. 기도해 주셔서 은혜 가운데 잘 다녀왔습니다. 어, <clears throat> 지난주에 우리가 욥기를 읽었는데 아, 욥기에서 우리에게 해주는 말씀이 무엇일까? 아, 그 내용이 좀 어렵지만은 아, 우리가 몇 가지를 좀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 중에서도 어, 인간의 모든 문제를 아, 이제 늘 우리는 아, 죄에 관한 부분들, 우리의 연약함에 관한 부분들에 대해서 어, 말을 하지만 어, 그것으로만은 우리가 꼭 그 모든 것을 다 설명할 수는 없다는 것이죠. 아, 욥이 이제 그 엄청난 고난, 자기의 모든 소유를 잃어버리고 또 자기의 자녀도 죽고 했을 때에 친구들이 이제 위로한다고 왔습니다. 왔는데 그 친구들이 말하기를 너가 이런 문제를 어려움을 당하는 것은 바로 너의 죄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첫 번째 엘리바스가 말했죠. 욥기서 사 장 칠 절에서 구 절에 보면은 생각하여 보라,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인가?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 있는가? 내가 보건대 악을 밭갈고 독을 뿌리는 자는 그대로 거두나니 다 하나님의 입기운에 멸망하고 그의 콧김에 사라지느니라. 죄 없이 망한 자가 어디 있는가라는 것이죠. 어, 그리고 둘째 친구가 이제 말하기를 너의 자녀들이 그렇게 죽게 된 것은 어, 바로 그들의 죄 때문이다, 이렇게 또 말하고 있습니다. 팔 장 사 절에서 육 절입니다. 빌닷이죠. 빌닷도 이제 자녀들이 죽게 된 것. 팔 장 사 절에서 육 절 보면은 내 자녀들이 주께 죄를 지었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 죄에 버려두셨나니 내가 만일 하나님을 찾으며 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하고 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시고 네 의로운 처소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라.
그러니까 어, 자녀들도 죽은 것이 뭐 때문이라고요? 예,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니까 그 공의대로 심판하신 것이다라는 것이죠. 어, 또 그의 친구 어, 이제 소발이 말하기를 욥기서 십일 장 십일 절에 보면은 네가 뭐 하나님 앞에 옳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신다는 거죠. 하나님은 허망한 사람을 아시나니 악한 일은 상관하지 아니하시는 듯하나 다 보시느니라. 너가 아무리 깨끗하고 깨끗하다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신다. 너가 이런 어려움을 당하는 것은 바로 죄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 죄로 인해서 이렇게 된 것이다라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것은, 만약에 우리가 우리의 삶에 잘되고 잘못된 모든 것이 다 죄 때문이라고 한다면 지금 현재 잘 못 살고 있는 사람들은 다 뭘 받아서 그런 겁니까? 이제 징계를 받았기 때문에 못 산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죄의 문제로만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어, 하나님은 욥이 어떤 사람이라고 했죠? 욥처럼 정직하고 순결하고 악에서 떠난 자가 없다. 그렇게 말씀하셨죠. 욥이 이렇게 고난을 당하는 것은 그가 죄를 범했기 때문에 당한 것은 아닙니다. 어, 욥이 깨끗함에도 불구하고 이런 어, 어, 고난을 당하는 것은 어, 이제 하나님의 뜻이 있겠죠. 하나님은 의인에게도 고난을 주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누구에게나 또 이런 고난을 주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욥이 그 고난 속에서 욥은 항상 친구들이 그렇게 자기를 정죄할 때 나는 물론 인간이 죄 없는 자가 어디 있겠나요? 자기가 죄인이 아니라는 소리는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고난을 주시는 것은 이거는 죄 때문이 아니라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역사하신 것이다. 내가 그것을 알지 못하지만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것이다. 그 내용은 잘 모르겠다. 도대체 이제 욥이 그런 거죠. 그러니까 친구들과 대화하다가 야, 그러면은 지금 악인들도 얼마나 잘 사냐. 저 악을 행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눈이 튀어나오고 어? 얼마나 부유하고 자녀들 얼마나 잘 되냐. 그러면 그 사람들이 의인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냐. 이런 말을 이제 친구들에게 하니까 친구들이 그에 대해 대답을 못 하잖아요.
그러면서 그러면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있는가라는 것에 대해서 자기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고 이 고난이 도대체 왜 오는 것인가에 대한 그 이해가 되지 않으니까 자꾸 하나님 앞에 갑니다. 하나님 앞에 가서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을 주십니까? 내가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나에게 말씀해 주시죠. 만약에 하나님께서 나의 허물을 말씀하신다면 나는 정말로 하나님 앞에 완전히 자복하고 주 앞에 나가겠습니다. 내가 이런 고난을 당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내가 여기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욥기서 보면은 계속 욥은 하나님 앞에 나의 고난을 왜 주셨는가에 대해서 이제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이런 말을 해요. 욥기서 삼십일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욥기서 삼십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육 절. 누구든지 나의 변명을 들어다오. 나의 서명이 여기 있으니 전능자가 내게 대답하시기를 바라노라. 나를 고발하는 자가 있다면 그의 고소장을 쓰게 하라. 내가 그것을 어깨에 매기도 하고 왕관처럼 밀에 쓰기도 하리라. 하나님 앞에 이제 서명하면서 이제 응? 나의 이 고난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을 주십시오. 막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이제 아주 한가하듯이 욥이 그렇게 이제 올려드립니다. 여러분, 인간의 고난이 왜 옵니까? 예, 저는 보면서 욥기를 보면서 욥의 세 친구가 막 욥 너는 죄 때문에 그래. 욥은 아니야. 나는 죄 때문이 아니야. 뭔가 다른 것이 있을 거야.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기를 원해. 그리고 심지어 또 다른 친구 엘리후가 나타나죠. 젊은 친구. 그러면서 그 친구도 막 욥의 고난에 대해서 이야기를 막 하면서 하나님은 이런 분이야. 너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큰 분이야. 막 이러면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아무리 인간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해도 저는 답답하기만 하더라고요. 어떻게 그 고난에 대해서 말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알 수가 없습니다. 하늘 아래 새 것이 없다라는 것처럼 하늘 아래에 있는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우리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답답하기만 하더라고요. 자, 그러나 우리가 한 가지 욥기를 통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인간의 죄 문제를 제거하더라도, 인간의 죄 문제는 그냥 놔두더라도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고난을 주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욥은 정직하고 순결하고 욥처럼 악에서 떠난 자가 없다고 하셨거든요. 그 친구들은 막 욥의 죄 때문이라고 하지만 하나님이 이미 말씀하셨죠. 우리 욥기서 일 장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 장 팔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욥기서 일 장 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지금 이제 이 정도 되면 욥의 죄 때문에, 물론 그가 죄인, 죄인이 아니라는 게 아니지만은, 그러나 적어도 욥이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해, 자녀들이 말이죠, 잔치라고 그 다음날 꼭 제사를 드리면서 혹시 잔치 중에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을까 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자, 그러니까 오늘 욥기서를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면 하나님은 죄의 문제가 아니더라도 얼마든지 우리 인간에게 그 어려움과 고난에 밀어 넣으실 수가 있다는 것이죠. 좀 조금은 이해되십니까? 저도 부족하지만. 그러니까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이런 어려움을 주시는가? 예를 들어서 뭐 욥이 당하는 고난을 보면 첫 번째는 환경의 어려움이죠. 뭐 자기 소유가 다 잃어버렸으니까. 자기 소유를 다 잃어버려. 자녀까지 잃어버리고 나중에는 뭐가 왔죠? 질병이 찾아와서 죽을 병이 걸려서 정말로 기와장으로 자기 몸을 긋고 나중에는 뼈하고 가죽밖에 안 남는, 온몸에 자기의 구더기가 막 이렇게 함몰되어 터지는 그런 것을 구더기가 있고, 이런 이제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어려움이 왜 있는가라고 이제 참 하나님 앞에 계속 여쭙고 있는데, 어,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그런 어려움과 그 질병이 찾아올 때 우리는 이제 누구를 찾기 시작합니까? 하나님을 찾기 시작하고, 그리고 이 고난이 왜 왔는지에 대해서 계속 깊이 깊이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는 이제 정말로 우리가 낮아지, 어, 우리가 낮아질 수 있는 최대한에까지 이제 낮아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욥기 이십삼 장 팔 절에서 십삼 절에 보면은 욥이 정말로 낮아지고 이제 거기서 내가 중재자를, 나의 중재자가 계신다는 그런 것도 깨달아 알지만은, 욥기 이십삼 장 팔 절에 십삼 절에 보면 주님을 막 찾습니다.
예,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바로 따랐으며 내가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정한 음식보다 그의 입의 말씀을 귀히 여겼도다. 그는 뜻이 일정하시니 누가 능히 돌이키랴. 그의 마음에 하고자 하시는 것이면 그것을 행하시나니. 아멘. 그러니까 이런 환경과 질병으로 인해서 고난이 올 때 정말로 이제 하나님을 찾게 될 때 그 찾는 것이 깊이 들어가더라고요. 저도 이제 뭐 여러분이 겪은 질병보다는 정말로 뭐 너무 터무니없이 약하지만 저도 이제 그때 <laughs> 그 병이 걸렸을 때 <laughs> 정말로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 뭐 호스만 여러 개 꽂아놓고, 아니 뭐 주사기만 꽂아놓고, 아 그러니까 정말로 좀 이게 이제 뭐냐 아무것도 아니었지만 지나고 나서는 아무것도 아니었지만 그때 당시는 어떤 지금 위기의 순간이거든요. 이게 그런 순간이 되니까 정말로 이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한번 다시 돌아보게 되고 깊게 돌아보는 그런 상황이 되더라고요. 질병이 오니까. 또 저도 이제 목회를 하다 보니까 환경이 너무 어려워질 때가 있었어요. 너무너무 힘들고 이제 이제 여러 가지 환경과 또 관계적인 문제도 생기고 그럴 때, 그러니까 이제 어디로 갈 수밖에 없냐면 강단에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강단에 올라가서 거기서 하나님 앞에 그냥 뭐 어떤 기도를 해야 될지도 모르는데 거기 가서 무릎 꿇고 하나님 도대체 어떻게 하시라는 겁니까? 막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막 기도를 이제 하고 이제 하나님 앞에 점점 가까이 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만약에 우리가 그런 환경에 대한 어려움이 없거나 때로는 질병에 정말로 그 위기의 질병에 질병이 있지 않거나 그러면 그렇게 깊은 곳에 내려갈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도 생각해보면 하나님을 깊이 만나, 물론 우리 신앙생활을 지금 잘하고 있지만 어쩔 때 우리가 좀 더 깊이 만나죠? 진짜 눈물이 많이 흐르고, 그렇죠? 어려움이 왔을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밖에 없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제 그런 고난을 주시는데 우리는 그렇게 말하죠. 하나님, 왜 이런 고난을 주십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예, 하나님은 우리를 그런 상황 속에서 깊이 깊이 우리를 몰아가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깊은 속에서 이제 드디어 우리 자신을 다 내어놓고 이제 바닥에서 우리 자신을 철저히 보게 되는 그 순간에, 그 순간에 결국 누구를 만나게 될까요? 하나님을 만나는 기회를 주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여기 욥기에서도 보면은 자기의 죄 문제는 뒤로 하고 그러더라도, 왜냐하면 이제 친구들 때문에 죄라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데 환경과 질병에 이제 어려움이 따오니까 욥이 이전보다 훨씬 깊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삶이 그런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평상시에는 아무렇 없이 생활을 하다가 옆에 너무너무 가까이 계신 분이 돌아가세요. 가까이 계신 분이, 같이 살던 분이 돌아가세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인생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보죠. 야, 인생 진짜 허망하더라. 인생 진짜 아무것도 아니더라. 우리가 그렇게 바둥바둥 그렇게 살았던 것이 도대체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는가? 이게 이제 그런 어려움이 오니까 상황 속에서 거기까지 이제 이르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욥의 욥은 여러 가지 욥기에서 이야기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하여튼 이 욥이 비록 제 문제가 아닌 이런 질병과 환경의 어려움 속에 있을 때 욥은 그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부르짖을 수밖에 없었고 정말로 정말로 이제 하나님 앞에 낮아진 그때에 이제 누구를 만나게 되는 겁니까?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욥기 사십이 장 오 절에 이 말을 하게 되는 거죠. 욥기 사십이 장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할렐루야. 이 과정이 없었다면 주님을 눈으로 볼 수 있을까요? 저도 저도 그래요. 저도 옛날에는 교회 예배 드릴 때는 귀로는 많이 들었어요. 주님을 만나는다는 게 귀로는 많이 들었는데 주님을 본다. 그래 본다 그래서 뭐 눈으로 직접 보는 것은 물론 욥기는 욥은 모르겠습니다만 우리 막 눈으로 주님을 막 본다는 게 아니라 그냥 주님이 함께 계신다는 게 그냥 체험되고 느껴지고, 예, 그런 은혜들. 그러니까 이전에 갖지 못했던 영적인 은혜가 깊이가 달라지는 것을 이제 알게 돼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일하심은 우리가 생각하는 한 방향이 아니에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큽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이 우주 만물 어떻게 돌아갑니까? 우주 만물.
예? 우리는 풍랑이 오면 안 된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태풍이 오면 우리 너무 힘들잖아요. 근데 여러분, 태풍 없으면 이 지구가 돌아갈 것 같아요? 태풍이 와서 막 바다를 뒤집어야 이게 바다가 산답니다. 그죠? 예. 우리가 생각하는 상상하지도 못하는 방법으로 하나님은 역사를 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한 방향, 예를 들어서 권성징악의 하나님, 하나님은 응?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리고 선을 행한 자를 부유케 하시고, 물론 그러실, 그러신 하나님이시고 또 맞지만은 우리 하나님은 정말 우리가 생각보다 훨씬 더 많은 그 어, 우리가 생각하는 것을 초월한 그런 하나님이시다는 것이죠. 예? 훨씬 더. 그러니까 복잡한 거죠, 복잡한 거. 우리는 하나만 생각하지만 우리 인간관계도 여러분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는 옳은 이야기를 하지만, 옳은 이야기라고 하지만 사실 우리 인간관계 속에서 얼마나 생각돼야 될 게 많아요. 그 모든 생각 속에 하나를 판단해내는 거잖아요. 쉽지 않잖아요. 하나님은 전 인류의 모든 것을 다 하고, 우리 이쪽에서는 기도하는데 저쪽에서도 기도해요. 그러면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셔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여러분, 이 세상 우주 만물 온 지구를 운용하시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실까를 생각해 보면은, 예, 때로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이 선하지 않는 하나님이라고 어떻게 말할 수가 있겠느냐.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뜻과 계획을 가지고 이 세상 모든 만물, 이 세상 온 인류를 위하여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할렐루야, 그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방법대로 일하지 않는다 그래서 너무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도 뭐 바울이 그러잖아요. 바울이 자기는 아시아를 다 복음을 전하고 싶었어요. 근데 하나님 아시아를 막습니다. 그리고 유럽을 보내시죠. 유럽을 보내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은 아시아뿐만 아니라 온 유럽을 예수 믿는 사람들로 바꾸어서 일하시는 하나님이시죠.
저도 늘 말씀드리지만 어렸을 때 목회자 가정에 태어나서 오늘도 이제 오시는 어떤 목사님하고 있는데 우리 목사님, 그 목사님이 제 어렸을 때 또 그곳에 계셨던 목사님이더라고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옛날 이야기도 막 했는데 그때는 이제 목회자 가정에 태어나니까 참 너무 힘들고 어려웠는데 아, 그냥 막 벗어나고 싶은 생각도 있고 막 그랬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그것이 저에게 다 양양이더라고요. 인내하게 하고 참게 하고 그래서 목회를 하게 하신 하나님. 여러분의 인생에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때는 정말로 벗어나고 싶고, 응? 너무너무 힘든 삶이었는데 지나고 나서 보니까 그것이 아니었더라면 오늘날에 내가 없고 하나님의 성장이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깨달게 되는 일들이 참 많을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하나님은 이러셔야 돼 라고 말씀하시지만 그것은 우리 생각이고 하나님은 우리보다 훨씬 더 높은 곳에서 우리를 보고 계세요. 할렐루야. 그러면서 일하시는 하나님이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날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은 절대로 이렇게 일하셔는 안 돼. 나에게 고난을 주시면 안 돼. 나에게 질병을 주시면 안 돼. 그렇게 하나님을 어떤 단편적인 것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은 크신 하나님이라 우리보다 훨씬 더 넓은 고차원 속에서 우리에게 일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라, 바라고요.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너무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크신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탄은 누구를 죽이면 끝난 줄 알았어요? 예수를 죽이면 모든 것이 끝난 줄 알았어요. 그래서 예수를 죽이려고 막 하고 결국 예수를 죽였잖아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예수님 부활하셔가지고 되레 온 세계 민족을 구원하시는 역사를 이루은 거예요. 베드로는 예수님이 잡혀갈 때 예수님 절대로 잡혀가면 안 됩니다. 예수님 잡혀가면 안 됩니다. 막 그러면서 예수님을 잡았지만은 그러나 예, 자기 뜻대로 되지 않았지만은 그것이 바로 온 인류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작정과 뜻과 계획이었습니다. 우리의 생각처럼 되지 않아도, 아멘. 우리의 삶에 고난이 있어도 때로는 질병이 있어도 그러나 여러분 그것으로 낙심하지 마시고 따라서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시다. 할렐루야. 여러분 믿습니까? 예, 여러분 인내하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모든 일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 예, 그래서 오늘 내 생각대로 판단한 하나님이 아니고 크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 세움을 입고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죄가 아니고서라도 얼마든지 의인에게 고통과 때로는 질병도 주실 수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원하지 않는 것이어서 때로는 하나님, 왜 저에게 이러한 일을 주시나요? 욥처럼 한없이 하나님 앞에 나가서 외쳐도 우리 하나님 응답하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욥기서를 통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너가 겪고 있는 그 고난이, 오늘 너가 겪고 있는 그 모든 어려움이 변하여 선이 될 줄 믿느냐? 네 하나님은 죽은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하나님이요 너를 인도하는 하나님임을 믿기를 원한다. 오늘 욥이 하나님 앞에 고소장도 내어놓고 자기의 잘못이 무엇이냐고 아무리 외쳤지만은, 그러나 그가 결국 깨달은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잘 몰랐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하나님이신지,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실 수 있는 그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겪는 작은 일들, 어려운 일들 낙심하지 말게 도와주시옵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베푸실 것을 믿고 끝까지 인내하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마침내 오늘의 이 모든 것이 협력하여 우리에게 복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 세운 부르짖고 잠시 기도하겠습니다.